김선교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일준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박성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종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나머지 분들은 오시는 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정부 측 참석자입니다. 김병환 기획재정부 제일 차관님 참석하셨습니다. 한훈 농림축산식품부 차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송명달 해양수산부 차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참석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사 말씀 순서입니다. 먼저 김상훈 민생경제안정특위 위원장님 말씀을 듣게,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어, 민생경제안정특별위원회 첫 회의입니다. 우리 물가 관리와 관련된 정부의 삼 개 주요 부처 차관님들께서 동시에 같이 좀 자리해 주실 수 있는 날짜를 고르다 보니까 오늘 어, 첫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김병환, 한훈, 송명달 차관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기재부의 김병환 차관님께서 우리 그 의원총회 때 주요 경제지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어, 수출을 비롯해서 상당히 그 주요한 경제지표들이 빠른 속도로 어, 호전되고 안정화돼 가고 있다는 그런 어, 보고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최근에 뭐 금사과, 대파 등과 같이 그 뭐 작황 부진에 따라서 이상적으로 가격이 급등하는 그런 사례도 지켜봐왔고, 또 우리 국민들께서 물가와 관련된 부분은 늘 좀 예민하고 또, 어, 영향을 많이 받는 변수가 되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삼 개 부처의 또 차관님과 관계자 여러분들 모시고 우리 특위위원들과 함께 첫 회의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오늘 회의는, 어, 막 길게 진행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우리 삼 개 부처 차관님들 인사 말씀과 또 우리 의원님들께서 그 당부하실 내용이라든지 또 질의하실 내용을 어, 순차적으로 차례대로 듣는 게 보다는 질의하실 의원님이 있으시면 어, 질의하시고 답변을 듣고 또 나름대로 우리끼리 정리를 해서 어, 오늘 회의 결과는 또 그 언론진에 또 보도자료를 배포를 해서 회의 결과를 알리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어, 함께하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도 이제 차례대로 회의를 이어나갈 텐데 오늘은 이제 물가와 관련된 부분에 그 주무부처 차관님 참석하셨고, 다음 주쯤에는 그 한국은행과 금융위 관계자들을 통해서 금리와 관련된 부분을 또 한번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 가지 그 앞으로 타임 스케줄을 보내드렸습니다만은 전세와 관련된 부분 등등 우리 국민들께서 가장 민감하고 또 불편해하는 사항들을 차례대로 짚어나가는 그런 특위가 되고 또 그렇게 운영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여러 특위원님들 또 우리 상계부처의 차관님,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김병완 기획재정부 제일 차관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획재정부 일 차관 김병완입니다. 어, 민생안정, 특히 민생의 최우선 과제인 물가 안정과 관련하여 이렇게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상훈 위원, 위원장님과 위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소비자 물가는 연초 삼 퍼센트 수준에서 지난 오월 이 점 칠 퍼센트까지 하락하고 근원 물가도 주요국보다 낮은 이 점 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하반기로 갈수록 이 퍼센트 초중반대로 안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먹거리 등 체감 물가 수준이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정부는 생활물가 안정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먼저 하반기에 과일류와 채소, 식품 원료 등 총 쉰한 종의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 먹거리 물가 부담을 완화할 계획입니다. 배추와 무 만 오천 톤을 비축해서 여름철 기상 악화에 따른 농산물 수급 불안에도 대비하겠습니다. 의식주 등 민생 밀접 분야는 공정위 중심으로 담합 등 불공정 행위에 대한 감시 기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공공요금은 상반기 동결, 동결 기조에 이어 하반기에도 인상을 최소화하는 등 안정적으로 관리하겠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어, 특위 논의 과정에서 설명드리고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한훈 농림축산식품부 차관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농림축산식품부 차관 한훈입니다. 오늘 국민의힘 민생경제안정특위 일 차 회의에서 김상훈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여러 위원님을 모시고 어, 농식품 수급 안정 방안에 대해서 보고드릴 수 있게 된 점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농축산물 물가는 지난해 기상재해와 어, 올 이월에 잦은 강우에 따른 과일 채소류의 생산 감소 등으로 삼월까지 급상승하였습니다. 정부가 긴급 가격 안정 대책을 추진하고 기상도 점차 개선되면서 사월부터는 하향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채소류는 사, 오월 연속 전월 대비 하락세를 보이면서 농산물 물가 안정세를 견인하고 있으며 특히 제철을 맞은 수박과 참외는 가격이 안정적인 상황입니다. 가격이 높은 사과 배는 올해 생육 상황이 양호하여 핵과, 핵과일이 출하되면 가격이 안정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공식품은 정부의 물가 안정 정책에 대한 업계의 가격 인상 최소화 노력으로 이 퍼센트 이하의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으며 외식 물가는 완만한 둔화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다만 그간 누적된 경영비 부담 등으로 일부에서는 산발적인 가격 인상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식품부는 물가 안정세가 지속될 수 있도록 장차관이 생육 및 수급 상황을 현장에서 직접 챙기고 생육관리 및 비축 등 대책을 선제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관 주재 물가 관련 기자간담회를 수시로 개최하고 매주 차관 주재 수급 생육 상황 점검회의 후 브리핑을 통해 어, 농식품 물가 상황을 국민께 미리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름철 집중호우, 폭염 등에 취약한 채소류의 수급 안정을 위해 비축 등 정부 가용 물량으로 배추 이만 삼천 톤, 무 오천 톤을 확보하고 유사시에 대비하여 배추 예비무 이백만 주를 준비하는 한편 작황이 부진한 무, 당근 등에 대해서는 할당 관세를 구월에서 시월까지 적용하여 해외 공급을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일류는 지난해와 같이 기상재해로 생산이 감소하지 않도록 수확기까지 시기별 위험 요인을 선제적으로 예방 관리하고 바나나, 파인애플 등 신선과일 열 개 품목에 대한 할당 관세를 구월 말까지 연장하여 과일류 공급 안정을 도모하겠습니다. 또한 과수화상병, 에이에스에프 등 과수가축 전염병이 수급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확산 방지에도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아울러 가공식품과 외식 물가 안정을 위해 가공원료 및 식재료에 대한 할당 관세를 하반기까지 연장하는 한편 업계와의 소통을 강화하여 애로사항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부담 완화를 위한 지원 및 제도 개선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저희 농식품부는 국민 장바구니 물가 부담 완화를 위해 장 차관과 전 직원이 합심하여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송명달 해양수산부 차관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해양수산부 차관 송명달입니다.
마이크 좀 해주세요.
바쁘신 와중에도 바쁘신 와중에도 <clears throat> 민생경제 안정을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김상훈 민생경제 안정특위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산물 물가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기후변화 등 다양한 대내외 불확실성으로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육, 칠 퍼센트 수준으로 다소 높은 상승률을 보였으나 당과 재정당국에서 배려해 주신 덕분에 정부 비축사업, 할인 지원사업 예산을 역대 최대로 확보하여 정부 비축 물량 공급, 소비처별 다채로운 할인 행사 등 다양한 물가관리 대책을 추진하고 있고 현장에서도 소비자 체감 물가 완화 효과를 체감할 수 있어 지속 확대해 주기를 바란다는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다양한 물가 안정 노력에 힘입어 수산물 소비자 물가는 작년 구월 이후 전체 물가 상승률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난달은 전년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에 그쳐 어느 정도 안정세에 접어들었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른 상황입니다. 원양 및 연근해업 생산량이 정체되고 있으며 기후변화 영향으로 생산 예측과 수급관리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양식업의 경우에도 고수온, 태풍 등 재해 빈도와 강도가 증가하고 경영비용 부담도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근본적으로 물가 상승을 유발하는 구조적 문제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우선 수산물 수급 구조 개선을 위해 정부 및 민간 비축 대상을 확대하는 등 수급 불안에 대응하여 공급선을 다변화하고, 최근 가격이 상승한 김은 생산이 재개되는 시월 전까지는 할당 관세를 통해 수급을 안정시키고 축구장 삼천팔백 개 분량의 신규 양식장을 조성하는 등 김 수급 안정화 방안을 차질 없이 이행하겠습니다. 또한 온라인 도매시장 활성화, 산지 유통시설 규모화, 거점화 등 유통과정을 효율화하고 유통주체 간 경쟁을 촉진하여 유통비용을 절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당정협의를 통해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소중한 의견을 정책에 적극 반영하여 효과적인 물가 안정 대책을 마련하고 정책 추진 과정에서도 당과 적극적으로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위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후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비공개 회의가 종료되는 대로 이 자리에서 결과 브리핑을 이어나갈 예정이오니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